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김동희입니다. 확률 통계 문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A와 B를 사용하는 기계가 있는데 A와 B가 고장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연속 확률 변수 XY고 서로 독립이며 똑같은 이런 확률 밀도 함수를 만족을 합니다. 자, 이 기계가 고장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그 확률 변수 G라고 나타냅니다. 이게 지금 약간 물리적인 해석을 하려는 의도겠죠. 그러니까 A, B 두 부품을 사용해서 운행하는 기계가 있으면 둘 중에 하나 고장 나면은 고장이 난다는 얘기일 거예요. 그게 이제 문제 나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 그런 의도로 낸 겁니다. 그래서 그 확률 변수 G라고 했을 때 그 G는 뭐가 되냐면은 G는 minimum X, Y가 되는 거고요. 요거에 이제 확률 밀도 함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확률 밀도 함수를 구할 때 뭘 가지고 계산을 하나요? 그 누적 확률 분포 함수를 가지고 계산을 하죠. 그죠? 자, 근데 요걸 계산하려고 하니까 minimum이 어떤 t보다 작은 거를 계산하는데 그 사용되는 그 확률은 복잡합니다. 왜냐면은 XY minimum이 t보다 작은 거는 둘 중에 하나라도 t보다 작으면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이건 좀 사용하기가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양수 t에 대해서 뭘 고려를 하냐면은 p에 g가 t보다 큰 요 확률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최소가 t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x, y가 둘 다 그 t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서 x가 t보다 크고, 근데 둘이 독립이니까 곱하면 되겠습니다. 네, t보다 큰 이런 확률 두 개를 곱해주면 되겠고요. 자, 얘는 뭐냐면은 integral, 자, t가 이제 음수일 때는 고려할 필요가 없죠. 음수일 때는 고려할 필요 없고, t에서부터 무한대까지 e에 마이너스 x dx, t에서부터 무한대까지 e에 마이너스 y dy. 자, 이거는 자, e의 마이너스 t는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예요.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 이게 뭐냐면은 t에서부터 무한대까지, 그리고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y, 이게 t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대입해주면은 뭐예요? E의 마이너스 t, e의 마이너스 t. 그래서 e의 마이너스 2t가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이것이 어떻게 주어진 겁니까? 해석을 잘 해야 돼요. 0에서 t에서 무한대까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 밀도 함수를 g라고 한다면은 g, t, dt 이렇게 계산이 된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걸 미분을 해줍니다. 미분을 해주면은 마이너스 2분의 1에 e의 마이너스 2t가 이것이 자, 미분을 해주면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g의 t가 되겠죠. 따라서 이 gt는 2분의 1에 e의 마이너스 2t가 되겠습니다. 네. 아! <laughs> 네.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가 2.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기대값을 구해보면요. 기대값은 자, 정확하게 써볼까요? 정확하게 써보면 이게 t가 양수일 때고 t가 0 이하일 때는 그냥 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0에서 무한대까지 t 곱하기 2의 2의 마이너스 2t dt 요걸 계산을 해주면 되겠고요. 자, 우리 늘 하던 것처럼 이거 부분 적분 해주면요. 얘는 계속 적분하고 얘는 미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적분을 해주면 이 마이너스 2가 분모로 내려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2, e의 마이너스 2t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빼기, 그 다음부터는 얘는 적분하고 얘는 계속 미분해주면 되겠어요. 미분하면 1이고요. 얘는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니까 4분의 2의 e의 마이너스 2t. 한 번 더 하려고 그러니까 얘는 0이죠. 미분하니까. 그래서 여기서 끝이에요. 자, 여기는 무한대 대입하면은 얘 때문에 0이 되고요. 무한대 대입한다는 게 t를 무한대로 보내는 거예요. 얘가 그 줄어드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니까 이게 빨리 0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0 대입해주면 그냥 0입니다. 그냥 0이요. 그래서 여기는 무한대 대입해주면 그냥 0이고요. 0을 대입해줬더니 뭐예요? 0을 대입해줬더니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쵸? 아니, 그러니까 0을 빼야 되죠. 뺐으니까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래서 G의 기대값, 즉 2분의 1 단위 시간 만에 고장나는 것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